688번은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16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을 신뢰도 95%로 추정한 신뢰 구간, 그리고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의 신뢰도를 99%로 추정한 신뢰 구간. 그때 b-a 값이 12 이하가 되기 위한 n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쓸 수 있죠. 정규 분포, 그 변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면 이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크기가 10인 표본을 뽑는다면 이걸 s1이라고 할 거예요. 표본 평균 x1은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모 평균의 평균과 일치할 거고, 표준 편차는 표본의 크기로 나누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4분의 시그마가 표본 편차가 될 거고 분산은 16분의 시그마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그 신뢰도가 95%, 이게 신뢰 구간이죠. 그러면 x1 마이너스 95%니까 여기 확률 변수 z의 변수가 확률 변수 z 값이 1.96이죠. 그 값이 0.95니까 마이너스 1.96, 그 다음에 여기 표준 편차 4분의 시그마 모평균, 그 다음에 x1 마이너스 플러스 1.96 곱하기 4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신뢰 구간이니까 555.9에서 546.1을 빼주면 9.8이 될 거고, 여기서 뺀 값과 일치하게 되겠죠. 그러면 2배의 1.96 곱하기 4분의 시그마 이렇게 될 거고, 요거 이렇게 될 거고, 1.96을 2로 나누면 0.98이 되죠. 그러면 9.8, 0.98 곱하기 시그마, 그러면 표준 편차값 시그마 값은 10이 되겠네요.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리고 크기가 n인 표본, 그러면 표본 평균을 확률 변수 x2라고 한다면 요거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 모평균의 평균과 일치하겠죠. 그리고 표준 편차는 표본의 크기로 나누어지는 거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12도 10이 될 거고 제곱, 분산은 루트 n분의 10의 제곱이 분산이 되겠죠. 그게 신뢰도 99% 신뢰 구간이니까 b-a 값이 12 이하가 되기 위한 n의 최소값이니까 여기 확률 변수 z는 2.58이 되겠죠. 표준화 구간은 x2 마이너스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10 이렇게 될 거고, 모평균 그리고 x2 플러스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10 이렇게 되겠죠.
그 값을 b-a 값이 12 이하, 요게 b 값이고 요게 a 값이니까 빼주면 2배의 2.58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루트 n분의 10이니까 이렇게 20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고 이게 12 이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정리해주면 루트 n은 12분의 20 곱하기 2.58이 될 거고 4로 나누면 3, 5, 0.8, 86, 0.86이 되죠? 3, 8, 24, 3, 6, 18이니까 5 곱하면 루트 n은 4.3 이렇게 될 거고 n의 최소값이니까 제곱해주면 4.3의 제곱은 9, 4, 3, 12, 4, 3, 12, 4, 4, 16 이렇게 되는 거니까 18.49가 되겠죠. 그러면 만족하는 n의 최소값, n은 자연수니까 n값은 19가 되겠네요.